안녕하십니까, 주라벨티비입니다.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는 제가 특수부대에 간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려 합니다. 사실 저는 특수부대와는 전혀 관계없는 좀 삶을 살았습니다. 학창시절이 굉장히 무료하고 조금 안 좋은 학창시절을 좀 보냈어요. 그러니까 뭐 운동도 아예 안 했고 전혀 정말 저는 바깥에서 축구하는 애들 보고 항상 저런 미친놈이라고 막 욕하고 다닐 정도로 아예 운동과는 거리가 전혀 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학교 가면 아, 지각은 삼백육십오 일 중에 거의 한 삼백육십오를, 육십 일을 한 지, 지각한 것 같아요. 제 별명이 약간 은행나무 침대였습니다. 일 교시부터 한 육 교시까지 그냥 잠만 자요. 어, 거의 그런 정도로 좀 무료한 생활을 많이 했고, 어, 밤, 밤에는 거의 술 먹고 낮에는 자고, 어, 그런 거를 일상적으로 좀 반복된 삶을 사, 살았었는데, 어, 집에서 그래서 부모님들도 엄청나게 싫어하시고, 어, 별로 그렇게 저를 믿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그렇게 했으니까 그냥 자초한 거죠. 음, 근데 이제 형이 해군을 갔다가 이제 유디티로 이제 좀 지원을 했는데, 근데 형은 이제 좀 용인대 유도학과도 나왔고 좀 운동을 좀 잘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좀 운동을 좀, 좀 타고나기로 좀 잘했다고 소문, 예, 사람들도 많이 평가를 하고 그랬는데, 어, 집에서 맨날 저는 듣는 소리가 뭐 저는 어제 운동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고 그랬으니까 항상 뭐 좋은 소리는 못 듣겠죠. 좋은 소리는 좀 못 듣고 자라다 보니까 어, 아버지도 저를 너무 안 믿고, 근데 형이 이제 특수부대를 갔는데 유디티를 가게 되면 거짓말 안 하고 한 하루도 못 버티고 나온다는 겁니다. 저한테 아버지가 막 이렇게 도발을 계속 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도 못 하고 나온다. 근데 유일하게 제가 다른 건 진짜 자, 잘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술 마시고 자는 거 빼놓고는 잘하는 게 없었는데 자존심이 조금 셌어요. 그때 당시. 어, 그런 소리 들으니까 막, 아, 그래서 유디티를 지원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안 됐습니다. 해군은 약간 전과 관계나 이런 걸 어, 학교 생활기록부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자주 보는 편인데, 어, 저는 그런 것도 안 좋아가지고 해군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유디티도 지원이 안 되는 상황이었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제가 들어간 곳을 좀 알게 돼가지고 모집가님이 너 운동 좀 하냐? 라고 물어봤을 때 뭐 안 해봤으니까 어, 뭐 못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그곳이 가고 싶었어요. 아, 물론 금액적으로도 그때 당시 되게 많이 줬어요. 어, 그때 당시 이제 팔천만 원을 계약을 했지만, 네, 나올 때는 일억을 받고 나왔습니다. 금액적으로도 많이 뭐 대우를 해줬고, 그리고 뭐 각종 자격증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다양한 혜택을 많이 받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죠. 어차피 군대에는 이 년은 갔다 와야 되고, 아, 이 년은 갔다 오면 어차피 나와서 뭐, 뭐 취업 준비한다, 내 인생에 대해서 계획을 사, 생각해보고 뭐하고 그러면 어차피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허선생활이고, 내가 그 일 년 만에 그 돈을 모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리 내가 열심히 모아봤자 죽어도 몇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모을 수 없는 금액이구나 라고 저는 판단이 좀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뭐 할 줄 아는 게 말했듯이 공부도 안 했고 대학도 안 갔고, 그냥 처음에는 그런 여러 가지 몇 가지 그냥 조금 조그만 요소들이 아버지가 무시하는 것들, 보여주고 싶다는 모습, 그리고 뭐 금액적인 부분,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이제 좀 남자로서의 그 동경이나 야숙성은 좀 있었어요. 그런 거가 이제 작용을 막 해가지고 난 꼭 가겠다라는 진짜 생각이 점점 점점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정말 태어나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백 미터가 제가 이십사 초 정도 나올 정도로 운동을 안 해봤는데, 아, 들어가야지 라는 진짜 심장이 갑자기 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꼭 내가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처음에는 넌 헬스장을 끊었는데 헬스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런닝머신을 처음에 그냥 제일 빨리 십육으로 이렇게 놓고 막 이런 거 잡고 런닝머신 옆에 있는 거 잡고 계속 막 이렇게 뛰면서 무조건 그 키로수 그때 그 키로수를 채우고 내려오고 그랬습니다. 근데 내려왔는데 뭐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머리가 어, 빙글빙 빙빙 도는 거예요. 처음에 런닝머신 타면 원래 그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어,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러면서 거의 쓰러져가지고 그 헬스 수원에 잠깐 있었는데 수원에 있는 관장님이 와가지고 막 저를 깨웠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